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 잭슨홀 미팅 관련된 내용 정리를 한 방에 해드리려고 이번 영상 좀 만들었고, 뒤에 또 여러가지 알트코인 이슈들이 좀 많이 나와서 간략하게 좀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 추가적으로 좀 이슈 있었던 알트코인들은 또 주말 빼가지고 따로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잭슨홀 연설의 날에 이제 여러가지 달러 방향, 주식 방향, 그리고 통화 방향 것을 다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9월달, 11월달이 이제 메인 이벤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12월 달을 왜 배제시켰냐? 대부분 이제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시점이다 보니까 대부분 그런 중요한 나날에 특별한, 진짜 특별한 케이스 아니고서야는 12월 달에 변동폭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9월과 11월 달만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번에 통화정책 부분에 따른 발언 이야기를 보게 되면 중립금리 이상으로 금리를 올리겠다라는 발언과 우리가 느끼기에 약간 빡세게 금리를 유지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함으로써 간략하게 기대보다는 매파적이었고 우려보다는 비둘기적이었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인플레에 따른 기준을 이제 3%로 바꾼다라는 그런 다 되게 희망회로를 많이 돌리는 그런 경제 채널들도 많이 있었죠. 근데 절대 그러진 않을 겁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매번 보여드렸던 요거 있죠. 끈적끈적한 PCE 부분이 이 빨간색 선 부분을 보게 되면 한동안 21년도 때부터 지금까지 여기 이 사이클에서 더 이상 내려오고 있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이 PCE 부분의 서비스업의 물가 요인과 인건비 부분이 계속 하방에 따른 마지노선을 계속 지켜주고 있고, 올 연말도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또 임금을 올려달라는 그런 영향성이 같이 겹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효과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역지사지로 그 사람에 있는 직업을 대신을 해서 만약에 이번에 결정권자라고 한다고 하면 과연 여러분들이 투자를 안 한 상태에서 내 직업군으로만 분석을 해보신다면 과연 70년도 때, 80년도 때 요 시점에서 만약에 내가 예측을 잘 못해서 내 자리를 뺏기고 싶을까요? 아니면 여기서 조금 더 과감하게 조금 더 기간을 보고 그 뒤에 인플레가 제대로 잡힌 뒤에 그 다음에 처방약 같은 걸 내려줄까요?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겠죠. 상당히 내 직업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웬만하면 더 보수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인플레 부분에 따른 낮추기 위해서 더 높은 금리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꺼내 보면서 또 시장에 미치는 요인이 생각보다 크게 작용을 좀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해당 자료를 보시게 되면, 자, 파월의 말이 나오면서 시장의 위아래로 같이 움직였죠. 예, 코인과 나스닥 같이 움직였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발언에 따른 영향이 앞으로의 미래에 따른 주가나 위험자산에 따른 포지션이 위로 갈지 아래로 줄지 매우 중요한 형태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또 재미난 것은 이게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죠. 왜냐? 아직 이 두 분에 따른 생각이 아, 이제는 그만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발언이 나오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우리는 좀 재미없는 그런 시장에 계속 기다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이게 동결해주는 힌트는 내년에 거의 다 나올 것이다. 그래서 내년 정도가 되어야 우리가 좀 기대해 줄 수 있을 만한 그래도 그 정도의 희망 정도는 좀 가져올 수 있지 않겠냐라고 저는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에 따른 동향도 좀 봐야 되겠죠. 아마 일본 내용은 뭐 다음 주 평일 정도에 대부분 기사들이 매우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유럽 거 나왔던 내용을 또 보게 돼도 유럽도 마찬가지로 야, 우리 아직 인플레 관리 목표가 충분하지 않는다라고 동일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더더 매파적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중국에 따른 리스크가 더욱더 부각이 될 것 같고요. 아시아 쪽에 있는 레드라인에 있는 대부분 기업들의 이제 신평사 부분이 내년 정도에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았을 때 그때마다에 따른 영향이 상당히 안 좋아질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대부분 각 증권사별 중에 한 곳에서 이제 그나마 긍정적인 케이스와 부정적인 케이스 이 두 가지를 또 가지고 왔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내년에 좀 잘 챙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렇다고 해도 중국의 저축률 추이에 있는 총 금액을 보게 되면 6천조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번 시장에 따른 형태를 어느 정도 그렇게 크게 바라봐야 되겠냐라고 본다라고 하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좀 우리한테는 크게 받아올 수도 있고 금융적으로 충격을 올 수는 있겠지만 그게 잠깐 일시적으로 넘어갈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과거만큼 중국이 그만큼 체력이 그만큼 회복이 똑같이 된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으로 미국 재무부가 새로운 암호화폐 규정 제안이 나왔다고 합니다. 중개인은 납세자에게 암호화폐 수익을 보고해야 된다라는 내용과 비트코인 약세장이 길어질수록 상세장이 더욱더 커질 수가 있다. 자, 380일, 204일, 37일, 490일. 그러니까 앞으로 이 침체 기간이 더 길어질수록 슈팅 부분이 더 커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는데요. 지난 2014년도 때 가장 많이 쉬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슈팅적 과정을 보았을 때 이렇게 큰 퍼포먼스가 나왔으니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주장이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페페 설립자가 97년생 사진작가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페페에 따른 간단 요약 내용은 주말에 한 번 더 정리를 드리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도 분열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멀티 서명 집합에서 통과 비율을 조정하고 나서 일부 페페 개발자들이 자기네들 퍼센티지 할당된 것으로 보이는 페페 코인을 바로 출금시켜서 떡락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떡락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타격이 좀 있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부수기재 쪽으로 많이 나올 것 같으니 이런 밈코인들도 좀 조심을 하되, 최소한 밈코인이 탄생됐던 그 시점에서 1년이 좀 지난 뒤에 접근해보던지, 아니면 나는 좀 너무 성격이 급하다고 하면 분할적으로 8개월에서 10개월 요 사이에 들어가시던지, 이렇게 자기만의 전략이 뭐가 있어야 중심이 딱 잡히겠죠. 중심 없이 하다 보면 이리저리 하다 보면 원금이 다 녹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다음 주 월요일 홍콩에서 암호화폐 소매거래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으로 또 보게 되면 트럼프가 이제 공화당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내년에 이제 선거가 있는데 이런 NFT 컬렉션에서도 좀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어떨까요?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 Tether 준비금 보고서에 따르면 15개 블록체인 형태에서 약 33억 달러에서 유동성 완충 준비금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서는 좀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아직도 금리가 더 올라가는데 단기에 국채 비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훼손율이 생각보다 Tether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걸 어떻게 충당을 할 거냐가 관건이 되겠죠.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속도가 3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다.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 새로운 투자자에게 이전되지 않는다라는 점이 그만큼 교환 매개체가 잘 안 나오고 있으니 그런 점이 앞으로 나중에 쏟아져 나오지 않겠냐. 또한 여기에서는 반대로 해시 레이트는 사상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가격이 저렴해질수록 접근성이 이제 여기서도 해시 풀에 있는 힘을 장악하고 있는 쪽은 더 많이 접근하려고 하겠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믹스 부분에 따른 논란거리가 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청산담보 보존해주겠다. 디파이 운용 능력이 있냐? 라는 내용인데요. 여기서도 이번에 좀 비정상적으로 가격이 올라가 있을 경우 차익거래를 통해 가격을 안정시키는 프로토콜 장치를 해놨는데 이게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청산도 있었고 문제가 좀 있었는데 이게 있었는데도 안 됐으니까 야, 우리가 당연히 보존을 해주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근데 웃긴 건 왜 운용 능력이 떨어진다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공격자들의 공격을 막을 장치가 있었는데도 허점을 찾아냈고 사고 이후에 문제를 찾아냈다라는 뼈아픈 대목이 나와서 이분이 요즘에 좀 언론 플레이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코인 누가 해? 월급 받는 족족 5억 원 정도씩 썼다. 이래도 되냐? 박혜린 기자님께서 직접 작성을 해주셨는데 좋게 언플을 할 사이즈가 아닌 것이죠. 왜냐면 그만큼 어떻게 보면 운영 능력치가 좀 부족하지 않느냐라고 볼 수 있는 걸 피해갈 수는 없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내용은 한 요 정도로 정리를 하겠는데, 저번에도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이건 투자자 관점에서 희망을 돌리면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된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게 이분들의 생각이 어느 정도 꺾였을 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하는 시점으로 보게 되면 이분들의 생각이 꺾이는 거의 정점 시기가 오려고 하면 아마 내년에서 내년 하반기 정도 때가 나와야 여러분들과 이분들의 생각이 거의 일맥상통하게 좀 맞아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그때 좀 더 좋은 퍼포먼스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에 와서 이제 막 끝났다 끝났다 하지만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의 1년 주기가 생각보다 길게 느껴지고, 이분들은 자기의 직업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3년이나 5년을 생각하면서 정책을 꾸리다 보니까는 우리와 생각의 괴리감이 어마무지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머릿속에 좀 정리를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길 좀 바라겠고요. 현재 비트코인도 이제 8월달 거의 다 끝나가고 이제 마지막으로 9월달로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마찬가지로 3분기 때에 7, 8, 9, 9월달이 가장 안 좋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것도 매번 이야기를 했으면 다 초록색 선이 보이지가 않죠. 아예 그냥 죽음의 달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잘 참고를 하시면서 9월달 여전히 안 좋은 시점인데 이걸 어떻게 잘 극복을 할 거냐, 그리고 나만의 전략이 있냐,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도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내 실력을 검증하고 싶다라는 최적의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내가 실력이 없다고 하면 당연히 좀 더 공격적으로 하는 것보다 더 안정적으로 하는 게 맞겠죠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또한 이번에 홍콩 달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다시 안정세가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약간의 지금 분위기가 조금 안정세가, 그러니까 하락폭이 좀 덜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번 이슈 그리고 나올 수 있을 만한 기대 여건 등등은 좋은 소식보다 조금 더 나쁜 소식이 훨씬 더 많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여드린다고 하면 이제 예금 초과저축 시즌은 중국의 초과저축률은 훨씬 많지만 미국의 초과저축률이 이제 거의 바닥에 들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요 퍼포먼스가 빨리 마무리가 나와주면 그나마 충격 요건은 덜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어떻게 보면 미국의 국민들의 쓸 수 있을 만한 초과저축률이 여지가 별로 없으니 이제부터는 서서히 그게 한 1, 2분기 정도가 더 지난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이제 생각했던 연구자나 학자들이나 연준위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때까지 꼭 봐야지만 그분들은 안정적으로 이제서야 우리는 지금에 있었던 행동 패턴을 바꿀 준비가 되어져 있다. 이런 이야기를 분명히 꺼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때까지는 우리의 패턴은 여전히 좀 더 코인에서도 위험하지만 우리의 방향대로 눌릴 때마다 더 모아가는 전략대로, 그리고 추세 기반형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남들이 다 안 볼 때 모아가는 전략으로 가져보는 전략이 가장 나중에 5년, 10년 보았을 때 더 많은 퍼포먼스를 챙겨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잘 극복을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